한가한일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이렇게 산에 왔어요. 퇴근하고. 어디냐면은 저번에 어, 팽나무버섯 좀 많이 난다고 한 그 산이에요. 아, 팽나무버섯이 좀 올라왔나 하고 이렇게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요 주위에 그 튤립나무들이 많이 있죠. 여기에 팽나무버섯들이 발생을 많이 해요. 여기 느타리도 저번에 에? 다발로다가 한 송이 큰 거 채취했고요. 그리고 작은 것들도 내비뒀는데 그것들도 확인할 겸 팽나무 버섯이 얼마나 지금 올라왔나 그것들 좀, 좀 확인도 할 겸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저번에 발견보단 어, 느타리 버섯들이 좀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느타리가 좀 늦게 나오네요. 저번에 다 끝나는 줄 알았는데 또 나와요 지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느타리 작은 것들이 지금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여기 튤립나무, 백합나무, 그 나무에서, 나무 죽은, 죽은 나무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상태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 야, 나 뭐 느타리가 다 끝났네 생각을 했는데 또 나오네. 또 이렇게 계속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어요. 한 요거 한 일주일 정도면은 큼직하게, 어, 요 습도 한 요 정도만 맞춰준다면은 큼직한 느타리 버섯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잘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한 덩이, 두 덩이, 그리고 위에 세 덩이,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나무, 나무 껍질 틈 사이에서 또 나옵니다. 네 덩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아, 왠지 오늘 느낌이 좋아요. 팽이버섯 찾으러 왔다가 느타리는 그냥 뭐 다 끝났겠거니 뭐 한번 확인이나 해보자 했더니 느타리가 또 올라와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느타리들이 균이. 야, 오늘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죽은 나무 밑둥, 응? 밑둥 주변으로다가 이렇게 올라와요. 예전에는 이렇게 이런 죽은 나무 위에도 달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안 크고 그냥 말라버려요. 위에 있는 거는. 네, 밑둥에 이렇게 달리니까 클 거예요 아마. 요것들, 요것들 어, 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야, 좋습니다. 오늘 팽이 보러 왔다가 느타리 상태 좋은 것들, 유생들, 유생이라고 해야 되나? 작은 것들 좀 많이 봤어요. 요 주변으로 찾아보면 더 있을 거예요 아마. 한번 더 열심히 찾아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은 팽이버섯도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팽이버섯 좋습니다. 팽이버섯.
팽이버섯이 아직 많이는 발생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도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자, 이제 곧 팽이버섯이 많이 나오겠죠. 뭐 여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계속 많이 나왔어요. 근데 올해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때그때 또 매년 틀리니까. 근데 지금까지는 많이 채취를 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는 저번에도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높은 산이 아니에요. 저 밑에 보면 밭도 보이죠? 네, 낮은 산이에요. 낮은 산에 이렇게 팽이버섯. 예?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소고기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게. 예? 제 입맛에는 이게 소고기, 소고기보다 이 팽이버섯이 훨씬 좋더라고요. 아삭아삭한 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겨울에 또 난다는 게 좀 신기하죠. 한겨울에 이 버섯들 다 이제 끝날 때쯤에, 어? 나온다는 게. 하, 그럼 한번 이 주변으로다가 더 한번 찾아볼게요. 이 죽은 나무들 위주로. 자, 여러분들 여기에, 예? 그 소고기보다 맛있다는 그 팽이버섯들이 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아, 아주 이쁘죠? 이거 보여드릴게요. 야, 지금 진짜, 응? 신비롭게 이렇게 지금 작은 인생들, 손톱보다 더 작은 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균이 있잖아요. 이 균사체에도 더 있으면 올라올 거예요. 아이고, 낙엽이 많이 덮어서 이거 보세요. 여기 보면은 팽이버섯이 이 죽은 나무 주위로다가, 아, 여기도 작은 게 올라왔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먼저 올라온 것들은 살짝 마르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르고요. 그리고 나서 또 여기 밑으로 보면은, 어? 지금 막 올라오는 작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음, 몽골몽골하게 요 밑에도 보세요. 작은 것들이 많이 올라와요. 아, 이것도 이제 커질 거예요. 이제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겨울에 좀 많이 커질 거예요. 음, 그리고 이렇게 마른 것들은 저번에 설명드렸는데 내비두면은 습이 또 좋아지면은 다시 이렇게 싱싱하게 변했다가 다시 또 건조해지면 또 이렇게 말랐다가 하면서 계속 조금씩 커, 커집니다. 이 버섯이 식감이 엄청 좋아요. 아삭아삭한 그런 버섯인데 딱 씹으면은 저번에 설명드렸는데 진짜 향도 좋고 그 식감 자체가 엄청 좋아 진짜. 다음에 여러분들도 기회 한번 되시면은 이렇게 얕은 산 올라와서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버섯들이 또 이런 팽이버섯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 여러분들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이거 하나 따갖고 어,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요 지금 습이 없어서 그런데 약간 습이 있거나 물이 묻으면 이 갓이 끈적끈적해요. 요것은, 요 버섯은. 그리고 하나를 채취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밑면, 밑면에 이렇게 주름살이 있고요. 대는 이렇게 갈색이에요. 갈색. 커지면 커질수록 더 진한, 어? 진한 갈색으로 변합니다. 향은 그 마트에서 파는 팽이버섯 아시죠? 팽이버섯? 그 팽이버섯 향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자연산 팽이버섯입니다. 음, 일명 그 팽나무버섯, 정식 명칭은 팽나무버섯이지만 이게 이 버섯이 자연산 팽이버섯이에요.
향은, 음? 그 마트에서 파는, 파는 자, 그 팽이버섯이랑 똑같지만 맛 자체는 틀려요. 맛은 이게 훨씬 그거에 한 백 배 이상 좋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것도 알려드릴게요. 요 작은 팽이버섯을 따다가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많이 따다가 투명한 봉지 같은 거 담아서 야채칸에 넣어놓잖아요. 또 이게 커져요. 자라더라고. 희한하, 신기하더라고 이게. 저번에 따간 버섯들 몇 개 있었는데 그것들을 봉다리에 넣어서 야채칸에 넣어놨거든요. 먹을 시-, 시간이 안 돼갖고 그게 또 많이 커져 있어요. 참 신기하더라고. 여러분들도 다음에 시간 되시면 한번 얕은 산 이렇게 올라오셔서 이런 거 한번 찾아보세요. 예, 이런 거 찾는 재미가 쏠쏠해요. 진짜 보물찾기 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하, 자, 일단 이거는 여기다 일단 내비둘게요. 균사체가 좀 더 뻗으라고 일단 오늘은 필요 없어서 이렇게 덮어놓고, 이렇게 덮어놓으면 이게 썩으면서 균이 더 번질 수가 있으니까 요 주위로다가, 음, 썩은 나무들이, 죽은 나무들이 좀 있어요. 요 주위로다가 한번 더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바로 옆에 저 나무에서 팽이를 봤는데 바로 옆에 또 죽은 나무를 와보니까 밑둥에 또 요렇게 지금 아주 싱싱한 자연산 팽이버섯들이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밑둥에 올라오는 거. 야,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소복히. 아, 좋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신비로운 그런 상태예요 지금. 이렇게 죽은 나무 주변으로다가 많이 붙더라고. 요 낙엽을 살짝 들어보면은 더 있을 수가 있어요. 삥 둘러서 붙으니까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산에 매년 진짜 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이런 버섯들이 나오더라고. 맨 처음에 왔을 때 저는 먹는 버섯인지 몰랐어요. 알고 봤더니 이게 그, 응? 맛있다는 팽이버섯이더라고요. 요 주위에 보면은 저기도 썩은 나무들이 있잖아요. 죽은 나무들이 저쪽에도 있고, 요 주-, 주변으로 한번 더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오늘은 탐색차 이렇게 왔으니까, 예, 너무 작고 채취는 하지 않을 거예요. 다음에 어차피 여기는 저밖에 안 와요. 예, 이 동네 분들도 요새 농사철이라서 뭐 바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예 버섯 산행을 안 하세요. 저밖에 모르니까 어차피 내비둬도 다 제끼게 됩니다. 예. 일단 다시 요 주변에 또 저렇게 맛있는 팽이버섯이 나나 한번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서 보니까 저 위에 아유 엄청 굵은, 어? 굵은 칡넝쿨이 있어요. 근데 이건 무슨 버섯일까요? 참 희한하게 생겼네. 아, 또 처음 보는 버섯이 나왔습니다. 이거 무슨 버섯이길래 이렇게 많이 나오다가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이거 뭘까요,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신기합니다, 버섯이. 네, 처음 보는 버섯이에요. 엄청 콩나물 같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나오다가 다 말라네요. 자, 저쪽 이쪽에 칡넝쿨이 굵은 게 하나 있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또 칡느타리가 또 붙어 있나 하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건 뭐지?
의자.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지금 팽나무 버섯, 팽이버섯이 붙어 있죠. 이렇게 이것들이 다 클 거예요. 네, 더 클 겁니다. 네, 날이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계속 쭉쭉 커, 클 거예요. 나중에 뭐 오백 원짜리 동전 한 두 개 정도 많아질 겁니다. 그때 채취하면은 아주 딱 좋아요. 그때까지 한번 키워보고요. 저쪽 위쪽으로 어? 칙, 어, 칡넝쿨에 칡느타리가 붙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자, 자, 버섯이, 야, 여기도 이 칡넝쿨에 칡느타리가 붙어 있어야 정상인데, 여기도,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버섯들이 말라 비틀어져 있죠. 이것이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팽이버섯류 같아요. 팽이버섯 같아요, 이것도. 음, 굵은 게 있어서 혹시 해서 올라봤는데 없네요. 저쪽에도 칡넝쿨이 굵은 게 있네요. 한번 다시 올라가 보고, 만약에 그게 거기에 칡느타리가 붙어 있으면 영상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칡넝쿨 있는데 올라봤는데 느타리는 없어요. 야, 근데 진짜 엄청 굵어요, 칡이. 이거 보세요. 칡 좀 보세요. 야, 여기 엄청 굵어. 저기 이끼까지. 야, 이거 올 겨울에, 올 겨울에 한번, 야, 이거 보세요. 굵기가 상당합니다. 여기에 얼마나 큰 칡이 들어가 있을까요? 이거 보세요. 올 겨울에 이거 한번 채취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칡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저기도 있고, 요 옆에도 칡넝쿨이, 아, 이쪽에는 칡넝쿨이 전부 다 굵다. 우와, 여러분들 칡느타리 내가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역시 안 붙을 리가 없지. 싱싱합니다 지금. <laughs> 이거 보세요, 칡느타리. 이 칡나무 굵거든요. 여기 굵어요. 엄청 굵어요. 그죠? 엄청 굵죠. 이런데 칡느타리가 붙어요. 근데 지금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떨어져 있어요, 느타리가 하나. 뭐 짐승 같은 게 지나가다가 발로 찬 것 같아요. 와, 싱싱해요. 잠깐만, 여기도 낙엽 밑에도 이렇게 이 칡느타리예요. 야, 포자 퍼진 거 보세요. 하얗게. 이렇게 칡느타리가 한번 나오면은 요 나무는 고사해요. 고사하는데 한 내년까지? 내년까지는 계속 느타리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도. 이거 굵어요. 이거 보세요. 엄청 굵죠? 야, 좋습니다. 여기 봐요, 칡느타리. 어휴, 좋은 건 알아가지고, 예? 이 달팽이가 먼저 시식을 하고 있네요. 예? 좋은 건 알아가지고. 요거는, 요거 한 개는 먹으라고 내비 두겠습니다.
채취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으아. 야, 이거 보세요. 이게 칡느타리가 향이 일반 느타리랑 틀려요. 향 자체가 엄청 좋아요. 이거 보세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굵은 칡나무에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느타리가 붙더라고. 근데 굵은 칡나무가 많이 없잖아요. 어. 야, 이거 보세요. 작은 거, 요것은 달팽이가, 응? 먹고 크라고 내비둘게요. 여기 여기 보면은 유생들도 작은 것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조그만한 것들, 여기 작은 것들, 여기 작은 것들, 이렇게. 야, 이거 내년에, 예? 기대됩니다. 으, 좋아요. 다리 봐요. 상태가, 아우, 이게 진짜 느타리 버섯 중에서 느타리 그, 그 목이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로 친다는 거예요. 이 칡 느타리가 향이 엄청, 응? 강하고요. 일단 그 베타글루칸이라고 하나? 그런 뭐 버섯에 좋은 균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일반 느타리에 비해서 엄청 높다 그래요. 많다 그래요. 그래서 칡느타리, 칡느타리 하는 거예요. 자, 요거 채취를 하고 했으니까 요거 챙겨 놓고 다시 요 주위에 칡 넝쿨이 많이 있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대물, 엄청 굵은 초대물, 초대물 칡느타리가 딱 하고 있네요. 근데 요거는 이쪽 환경, 이쪽 이 사, 같은 산이라 그래도 여기는 습이 좋고 여기는 건조하고 그렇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는 약간 건조한 것 같아요. 여기도 칡느타리가 나왔어요. 이렇게 굵은 거에 나와요. 나오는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나오다가 빼짝 말라버렸죠. 여기도 나오다가 말라버렸어요. 그죠? 이런 것도 채취를 하고 물에 불려 놓으면 먹을만해요. 좀 아쉽네요. 여기도 균들이 이렇게 하얀색 균들이 느타리 붙어있죠. 이게 칡 느타리 나오는 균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근데 뭐 조건 같은 게 생육 조건이 안 맞아서 발생은 안 하네요. 저 바로 위쪽에는 그 많이 나오던데. 요 주위에, 아, 나 몰랐는데, 어, 어? 칡덩쿨이 이 주위에 굵은 게 많네. 야, 난 겨울에 가끔 칡 먹고 싶을 때 칡 캐러 오거든요. 칡 굵은 거 어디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야, 여기서 일로 와야 되겠네, 앞으로. 여기 보세요. 이것은 때까치, 때까치 털이에요. 그 매 같은 게, 예? 사냥해서 여기서 식사를 하는 겁니다. 산에 다니다가 이렇게 털 빠진 게 보면은 매가 사냥해서 먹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산에 다니다 보니까 저런 거 많이 봐요. 하, 이쪽은 약간 건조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칡 넝쿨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이 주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저 밑, 밑에서 보니까 칡나무가 엄청 굵은 게 있어갖고 진짜 저 밑에 있는 거가 더 굵은 게 있어갖고 올라와 봤어요. 근데 대박을 만났습니다. 지금 느타리는 아니고 칡팽이버섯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팽이버섯이 다 컸어요. 커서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야, 칡팽이버섯입니다. 칡팽이버섯. 지금 요게 이렇게 음, 음, 빼짝 말랐거든요. 근데 말랐는데 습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습이 좋으면은 다시 원상태로 변했다가 크고 변, 변했다 크고 해요. 야, 싱싱한 팽이버섯 보여드릴게요. 칡나무 밑둥에서 나고 있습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보세요. 야, 이게 팽이버섯 다 큰 거예요. 지금 엄청 좋아요. 지금 상태가 최상 최상. 굵기 봐요. 칡나무, 응? 칡나무 굴 이거 봐요. 이 굵은 데서 어휴, 팽이버섯이 요, 어휴, 뒤에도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마구마구 다 커갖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나, 응? 칡나무에서, 응? 칡넝쿨에서 팽이 나는 것도 처음 보네. 야, 엄청 많아요, 양이 지금. 이게 꼭 그 가다바리, 어? 뽕나무 버섯 붙이 그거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이 갓을 만지면 끈적끈적해요. 그리고 뽕나무 버섯 붙이는 한참 전에 팔월 말에 말에 나왔다가 들어가는 버섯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발생하는 버섯이에요. 지금 이게 겨울까지 계속 이런 상태로 있어요. 이거 보세요. 하나 채취해 볼게요. 이게 다 큰 거. 아유, 저 아래쪽은 작은데 일단 굴 좋은 걸로 아유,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채취를 해야 되는겨? 아, 진짜 좋아요. 다발로 완전히 꼭 진짜 가다바리처럼 그렇게 났어요. 야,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대가 완전히 갈색이죠. 이게 이거 보세요. 그 진짜 귀하고, 응? 좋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고기보다 맛있는 그 음, 팽나무버섯, 팽이버섯입니다. 야, 오늘 대박입니다. 자, 요거 마른 것도 채취할 거예요. 어차피 요것도 물에 불려 놓으면은 이렇게 싱싱하게 변합니다. 아, 작년까지 내가 요 위에는 안 올라와 봤는데 요 위쪽에도 많이 났었구나. 이게 요거 채취를 하고요. 아, 일단 좀 이따 정리를 하고 요 사이에 있는 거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잘 채취를. 야, 근데 칡, 칡넝쿨에서 나는 팽이 나는 것도 처음 봤네. 이게 느타리도, 어? 칡넝쿨에서 나면 그렇게 좋다고 하잖아요. 이, 이 팽이버섯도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돌멩이 막 사이에서도 막 올라오고, 이거 봐. 어우, 야, 좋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채취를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야, 이렇게 지금 수북하게 지금 올라오잖아요. 뒤에도 그렇고. 한번 따볼게요. 큰 거. 야, 이거 봐요. 진짜 진짜 엄청 좋아요. 엄청 맛있는 버섯 올라오잖아요. 저 밑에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장소, 거기도 겨울 되면 이렇게 커집니다. 버섯이. 아, 상태 보세요. 와, 진짜 죽입니다. 죽여. 이거 보세요. 상태 큼직합니다. 요거를 하나씩 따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틈 사, 틈 사이에, 어, 틈 사이에 지금 딱 껴갖고 다발로다가 완전히 발생을 해갖고 잘못하면 다 깨지겠어요. 에이, 아, 어차피 깨지는 거 감수해야죠. 야, 좋아요, 좋아. 벌써 이렇게 컸다고? 이게? 응? 이 버섯이 벌써 이렇게 컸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와. 요 뒤에 사이에 있으니까 채취하는 것도 힘드네요. 버섯 균 좀 보세요. 완전히 요것, 요것들은 요 지렁이, 여기 보세요. 산지렁이, 산지렁이, 산지렁이도 이거 버섯을 먹나? 이거는 예, 작은 것들 몇 개 있는 거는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 야, 어떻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휴. 참, 칡넝쿨에서 달리는 느타리는 칡느타리라고 하잖아요. 좋다, 좋은 거. 근데 이게 칡넝쿨에서 이게 팽이버섯이 이렇게 지금 달려 있으니까 이걸 칡팽이버섯이라고 해야 되나? 칡팽나무버섯? 아니, 이거 아닌데. 칡팽이버섯이 맞겠네요. 칡팽이버섯. 아, 좌우지간 이렇게 막 채취를 많이 했어요. 엄청 채취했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한번 맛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팽이보다 향이 더 강할 것 같아요. 아, 요 주위로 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챙겨놓고 살펴볼게요. 야, 이곳은 무슨 버섯들의 오아시스인가? 여기 위쪽에 또 칡느타리들이 달려 있어요. 이것도 좀 크다가 말랐는데 채취해서 물에 불려 놓으면은 먹을 만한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높아요. 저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휴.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 여기 칡, 칡넝쿨에 이렇게 희끗희끗한 거 붙어있죠. 저 위에도 붙어있고 역광 때문에 안 보이네 잘. 저것들이 아이고 칡 느타리예요. 저것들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높고 이거 딸라면은 또 이 칡 넝쿨이 이건 좀 얇아요. 얇은데 붙었는데 느타리가 이거 확 잡아 끌어내려야 되니까, 그러면 잘못하면 또 안 날 수가 있으니까 내년에 일단 내비둘게요. 으. 원래 저기 칡넝쿨이 나무를 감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나무가 고사가 돼요. 원래 제거를 해주면 좋은데 여기에는 잡목들 이런 나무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내비두면은 자연적으로다가, 예? 뭐 이 아닌 뭐 잡목들 그런 것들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유, 지금 장화가, 장화가 제가 빵꾸가 났어요. 찢어졌지 위에가. 그래갖고 이렇게 비탈진 곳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안으로 흙이, 흙이 들어갑니다. 양말도 큰 양말 신고 왔는데, 예? 또 이거, 아, 흙으로 다 물들겠어요. 어, 요, 요쪽으로, 요쪽, 요쪽 아래로 내려가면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그 아까 팽나무버섯을 한 병 봉다리로 많이 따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장화, 장화가 이렇게 쭉 찢어졌어요. 쭉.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쭉 찢어졌어요. 이게 저번에 찢어진 건데 어차피 물에 들어갈 일 없으니까 어차피 산에 올 거니까 이렇게 그냥 신고 왔는데 오늘 더 찢어졌네요. 다음번에는 장화를 하나 새로 장만을 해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나무들이 많이 쓰러져 있잖아요. 작년까지만 해도요, 여기에 느타리가 진짜 상당히 많이 났어요. 이 껍다구가 나무 껍질이 다 벗겨졌잖아요. 그래서 느타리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여기 느타리 산에 올 때 영상 촬영하러 하러 여기 올 때 여기 생각하고 온 거거든요. 요 나무 좀 보려고. 작년에 여기 진짜 많이 붙었었어요, 느타리가. 응? 이게 그 여러분들이 그 알려주신 그 튤립나무거든요. 근데 껍데기가 다 떨어지니까 안 나네요, 느타리가. 모든 버섯, 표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껍데기가 떨어지면 안 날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아, 오늘은 그래도 뭐 느타리, 싱싱한 느타리, 응? 작은 위생들 막 올라오는 것도 봤고요. 그거 한 일주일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봤고, 어? 팽이버섯 유균들 올라오는 것들도 많이 봤어요. 그리고 팽이버섯 성균들도 봤고요. 오늘 채취도 했고요. 오늘 많은 버섯들을 그래도 만족할 만큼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화도 찢어지고 날도 이제 어두우어두워져 갖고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